전속력으로 전진! 섬으로 출발! 저 열쇠는 이제 우리 거야.
오, 이런! 바람이 안 불어.
섬으로 가려면 도대체 바람이 불어야 돼.
그건 나한테 맡겨둬. 우, 바람머리! 나의 곱슬곱슬한 머리카락 바람이 배를 움직일 거야.
좋았어!
정말 대단해, 개비! 난 여기 있을게. 악당 나보냥이 무슨 일을 더 꾸밀지 아무도 모르잖아.
아주 좋은 생각이야.
야호!
판다냥이 간다!
아, 그들이 온다!
뭐?
헉, 판다냥, 조심해!
헛!
통나무가 어디서 굴러왔지?
시간 낭비하지 말고 포기해, 해적들아! 이건 절대로 가져갈 수 없어.
아, 가져갈지도 몰라!
뭐? 못 가져가거든? 맞다, 너 내 편 아니었어?
끈질긴 해적들이잖아. 아, 포기 안 해!
통나무를 굴려버려!
통나무가 굴러오면 뛰어라고 해줘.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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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거의 다 왔어!
휴, 다 너희 덕분이야, 해적들.
<gasps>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야? 최고의 통나무들이었는데.
아니, 우리를 막으려면 그 정도 통나무 가지고는 어림도 없다고.
아, 물론이지. 이제 열쇠를 돌려줘.
그치만 이건 내 거야.
아, 사실 네 건 아니지. 뺏어온 거잖아.
그건 그렇지만 어쩌겠어. 너무 반짝거리잖아. 이것 봐.
열쇠로 보물상자를 열어야 돼.
오, 보물? 반짝거려?
우리도 아직 몰라. 하지만 보물을 찾게 되면 나눠줄게.
그렇다면 뭐 어쩔 수 없지. 자, 여기 있어.
고마워, 나부냥.
보물을 찾으면 알려줄게.
<laughs>